좀 불을 조명을 좀
이걸 쳐야 됩니까?
꺼드릴까요?
밝혀드릴까요?
아, 편하시면 쓰시고 본인 이제 목소리 들리는 건데 불편하면 안 쓰셔도 돼요.
이걸 쳐야?
불을 그럼 조금 더 켜드릴게요.
앞에서.
어두우실 것 같아요.
아, 예, 좋습니다.
우와, 너무
불 켜니까.
너무 밝으세요?
하나만 더 꺼줘야 될 것 같아요.
네, 하나 드릴게요.
오케이.
꺼야 되겠다.
잠깐 열어둘게요.
나를 힘들게 안 믿어주세요. 당신 곁에는 항상 손잡아줄 우리가 있음을 잊지 말아요.
분량이 좀 작아서 좀 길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은 혼자가 이 캠페인은 행복한 학교, 미래를 여는 대전 문으로
예.
그 조절하는 것은 거기 있습니다.
HYO, Harmony of 영앤올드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조절, 소리 조절. 소리 조절하는
예.
즉, 효는 세대간의 아름다운
것은 알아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지금 괜찮으세요?
됐습니다. 그냥.
조화와 사랑을 뜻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처럼 중요한 효의 가치가 최근 들어
요즘을 100세 시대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죠. 99세까지는 팔팔하게. 네. 이런 캐치프레이즈는 이제 모든 사람의 최대 관심사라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닌데요. 그래서 오늘 TVN 초대석에서는 100세까지 일하는 방법을 알려주시겠다는 그런 분을 모셔봤습니다. 철도 전문 인재뱅크의 반극동 대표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TVN 초대석은 한 6개월 전쯤에 한번 출연하셨었죠.
예, 반극동입니다. 예, 지난번에 한번 나왔습니다.
네. 예. 그리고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선 본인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이제 철도공사에서 38년간 근무를 하고 퇴직을 했는데 벌써 이제 아마 3년 지나고 4년째 다 되어 갑니다.
예.
시간이 참 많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뭐 이제 막 시작하는 줄 알았는데 은퇴자라고 생각하니까 좀 실감은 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제가 며칠 전에 라디오를 들어보니까 이웃 동네 청년회장을 뽑았는데 67세가 뽑혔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laughs> 아, 고령자의 기준이 65세인데 67세 되신 분이 뽑혔군요. 예.
그래서 저는 그 말 듣고는 아, 나도 아직까지 청년도 안 됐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그래서 저는 지금도 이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이 맞겠는데요. 예. 예. 그 철도 전문 인재뱅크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일단 어떤 일을 하는 것이죠?
예, 이제 원래 이제 철도에서 이제 근무를 하다 퇴직하신 은퇴자들을 위해서 그 경력 관리를 잘해서 이제 우리 기술자들은 이제 협회에다 등록을 해야 됩니다.
네. 아,
그 등록 일을 좀 대행을 해드리고 있고, 그 등록된 사람들을 새로운 일자리로 이렇게 취업을 시켜주는 매칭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또 이제 하다 보면은 자격이 좀 부족한 사람이 좀 있어요. 그거는 이제 학력, 전공이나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음, 네.
일을 하기 위해 가지고 교재를 만들어 가지고 제공하기도 하고, 또 강의도 직접 하고, 그걸 이제 유튜브에 올려서 또 다른 사람들이 공부를 해서 취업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또 제가 철도에서 퇴직을 했다 보니까 철도 기술 개발 이런 부분을 좀 조언해 달라 그래가지고 그에 관한 것들을 컨설팅도 해드리고 있고, 아까 이제 교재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출판 업무도 겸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이것저것 <laughs> 하는 게 많죠.
그러니까요. 아, 거의 뭐 정말 청소년이다라고 표현하시기 맞을 것 같아요. 지금 엄청난 일을 하고 계시는데.
<laughs>
지난해 이어서 최근에도 또 책 한 권을 내셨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책입니까?
아, 이게 지금 뭐 이 책인데, 이게 이제 책 얘기 전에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다 그랬는데 사실 또 하는 일이 좀 있어요.
네네. 예.
2021년도 재작년에 이제 그 대한노인회에 누가 추천해서 정책위원을 지금 맡았는데, 사실 뭐 크게 하는 일은 없는데 거기서 발행하는 신문에
예. 예.
칼럼을 좀 썼어요. 그게 이제 어른들을 위한 쉬운 스마트폰 사용법, 요거를 그 노인회 회장님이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했는데 한 20회를 하니까 올해 6월 초에 끝이 났어요.
아, 예, 예, 예.
그랬더니 이제 그걸 가만히 있기 좀 그래서 그 책을, 그거 칼럼을 모아가지고 책을 낸 게 어른들 위한 쉬운 스마트폰 사용법입니다.
음, 예.
근데 요 책을 내고 나니까 또 그 노인회 중앙연수원에서 강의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요즘 이제 무주에 있는 중앙연수원에 강의도 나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어르신들이 뭐 기능이 복잡한 스마트폰을 들고는 계시는데 거의 사용을 잘 못하고 계시죠.
예. 그렇죠.
예.
이제 그게 제가 이제 좀 안타깝고 또, 제가 하고 있는 철도 인재뱅크하고 약간 매칭이 돼요.
네. 아,
왜냐면은 이 사람은 기술을 배워야 되는데 이 기술을 못 배우면은 계속 죽을 때까지 불편하게 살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요걸 제가 갈 때마다 그런 얘기를 해요. 요 한 시간만 좀 배우면은 남은 생에 참 편안하게 살 수 있을 텐데 열심히 좀 배우시라고.
음. 예.
그러면 어른들이 열심히 좀 배우고 있습니다.
예. 뭐 칼럼도 쓰고 계시죠?
예, 또 제가 이제 철도공사 했을 때 언론 홍보 일을 좀 해가지고 그때부터 기사를 좀 쓰고 했는데, 예, 또 퇴직하고 나니까 철도경제신문이라고 하는 전문지가 있어요.
예.
거기서 요 대전 세종지구를 좀 맡아라 그래가지고 지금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그 칼럼, 파발마라고 하는 칼럼을 철도 관련해 있던 주변 이야기들을 일주일에 한 내지 두 편 정도 계속 싣고 있습니다.
네. 예. 파발마군요.
예, 예.
그러니까.
파발마 칼럼입니다.
네.
예.
자, 우리 철도 전문 인재뱅크의 반극동 대표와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책을 내면서 100세까지 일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궁금합니다. 어떤 걸까요?
예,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기술을 배워야 사람 살아가는데 여러 가지로 유익한 게 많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100살까지 살라 그래도 지금 요즘 은퇴자들이 보면은 그 50대 뭐에서부터 60대까지 해가지고 바로 퇴직하면은 40, 50년을 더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예, 그거를 저는 이제 제 철도공사에 보면은 기술직에 있는 사람은 퇴직해서 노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아, 예.
그래서 그거를 봤을 때, 아, 이 기술 자격증을 꼭 따야 되겠다. 이런 것들을 이제 퇴직 예정자들한테 계속 이제 알려드리고 그 노하우를 좀 전하고 그런 일을 좀 하고 있어요.
사실 은퇴 예정자들이 다 생각은 있는데, 아, 이거 어떤 걸 따야 되지? 이렇게 고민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떤 자격증을 가장 많이 갖고 있을까요? 따고 있을까요?
예, 제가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제일 많이 따는 게 지게차 운전이라든가 뭐 굴삭기라든가 또 뭐 조리사, 뭐 미용사 이런 것들인데 실제로 거기에는 취업하기가 좀 쉽지 않은 게 많아요.
네. 네네.
너무 많고 뭐 이런 게 있어서 그 중에 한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전기 자격증이에요.
아,
전기 기능사, 전기 산업기사.
전기자격증.
근데 실제로 그게 이제 아주 기술자로서는 좋은 그런 자격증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부분을 좀 많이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전기 자격증 하나 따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전기 기능사라는 거죠. 예.
예.
따기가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오, 우리 옆집에 있는 제 친구 부인도 따와가지고 왔어요.
예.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취업을 시켜드렸고요.
네.
또 재작년에는 여기 중학교 2학년 학생이 필기시험 합격해가지고 3학년 때 그 실기까지 해가지고 땄더라고요.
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음.
그리고 뭐 70세 넘으신 분들도 많이 따고 그래요.
이 전기 기능사 자격증을 따게 되면 취업하기가 그렇게 쉽다는 말씀이신가요?
일단은 제가 이제 다른 걸 좀 한번 얘기를 드리면은 요즘 뭐 식당 같은 데 가면 다 키오스키고 그다음에 서빙도 뭐 로봇이 와가 하고 그러잖아요.
네. 아, 예. 네네네.
근데 그렇게 일자리는 계속 없어져요.
음.
근데도 그 기계를 움직이는 거는 다 전기로 합니다.
아하.
전기 기술자는 없어지지 않아요.
예. 아하하하. 그렇군요.
예, 전기 기술자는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전기하는 일은 일자리가 늘어나요.
예.
철도공사 같은 경우에도 전기 쪽은 인원이 늘어나고 있고 다른 데는 인원이 줄어들고 있어요.
음.
이제 스마트폰으로 이제 승차권 예약하고 그렇게 끊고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여기에 있는 매표 직원들이 막 없어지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예, 예.
예. 사실 모든 직장인들, 저도 그렇고요. 예비 은퇴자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이 은퇴 이후를 미리 잘 준비하는 방법이 있다면 소개를 해 주시죠.
예, 저는 그래서, 한 40대, 50대 정도 해가지고 미리, 이제 관련 퇴직해서 사용하기 좋은 자격증 이런 것들을 좀 충분히 자기 적성에 맞는 것들을 골라서 라이센스를 하나 꼭 좀 따서 퇴직을 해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예. 네. 음.
그 중에서는 전기가 제일 탑이다 을 말씀을 드려요.
음.
그리고 혹시 이제 전기 따서서 또 취업 요청 오고 그러면 저는 또 취업을 시켜드리고 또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러지요.
아. 네네네. 일단은 뭐 자격증을 따서 우리 반극동 대표님을 찾아가면은 직장까지도 소개를 해 주시는군요.
예, 제가 그걸 소개도 해드리고 취업도 시켜드리고 또 그런 거 다 하고 있습니다.
어. <laughs> 그렇군요. 야, 아니 뭐 생각보다 따기 쉽다고 하니까 한번쯤 관심을 가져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어쨌든 우리 반 대표님의 주장은 일단 자격증 시대다.
그렇죠.
그런 말씀이시네요.
예, 라이센스가 있어야지 되는 거지.
예.
예,
네네. 자, 오늘 전해드린 내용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TVN 초대석은 철도 전문 인재뱅크의 반극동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TVN 충청 매거진 함께하고 있습니다.
TVN 건강.
아유, 시간이 좀 부족했는데 그래도 하신 말씀은 다 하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laughs>
네, 네. 마지막 질문은 시간 관계.
예, 예.